이게 맞나요? 고구마 후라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이거 먹을래?
아니 뭐 나눠 먹어도 되고 나 감자 했으니까.
어.
음, 우와, 고구마 튀김 감자.
맛있겠다. 치즈 스틱도 있어요.
컵 너무 예쁘다.
플레.
리뷰 작성. 좋, 좋은데. 수플레 개맛있겠다. 배부른데. 우리가 빵을 너무 많이 먹어.
저희 주문할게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랑요. 키티 버터샌드 두 개랑
네.
우와.
아, 진짜로.
패망의 흔적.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뭐 안 돼. 정신 안 정신. 고추 고추 안 해.
저기요, 사진 찍을 거예요, 저.
고추 하지 않아.
저기요, 저기요.
그래, 나 지난번에 헬로키티 그 과자도 브이로그 올렸잖아.
어.
다들 헬리, 헬로키티 충일 줄 아는 거 아니야?
그니까. 어, 맞네.
나 그렇게 헬로키티 충 아니에요.
나 원래 마멜충이잖아.
나 마멜충이에요. 마멜충.
어, 귀여워. 이걸 보십시오.
귀여워.
아니라 양성. 저희 레이어드 스커트가 잘 보여야 되거든요. 진짜 짜증나게.
감성 파괴 봐. 귀엽다, 귀여워.
힘들어서 그냥 진짜 약간 이제는 진짜 결혼까지 가도 괜찮겠다 하더라고.
음.
언니 약간 나이. 약간
인정. 사이는 이렇게 나와. 우리 엘리베이터 하자. 엘리베이터 괜찮은데? 엘리베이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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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일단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완전?
뭐야?
뭔데? 한 장밖에 안 나왔어?
아니 아까 두 개가 나왔는데 뭔가 떨어진 것 같은데?
아, 저기.
어 진짜? 아이씨. 개웃기네.
나름 예뻐요.
우리가 짤긴 잘랐나 보여.
우리 잘했나 봐. 힘들다.
여기다 일상 차반사. 들어온 카페는 일상 차반사입니다. 우와, 예쁘다. 우와. 예쁘다. 아, 이런 데가 있구나. 그러니까 괜찮네. 멀리 온 보람이 있군. 저쪽에도 자리 있어. 우와.
커피도 있어.
그러게. 심심할 때 하기 좋아.
요즘 별로 안 심심해서 그런가?
어, 나 좀 심심해.
근데 너도 심심하면 안 되지 않나?
솔개밖에 안 하는 삶은 좀 심심하지.
어, 이거 되게 식탁 보고 막. 딴 해야 될 것 같아.
폴리스.
귀여워요.